자, 지금 A, 다 양수인데요. A도 양수, B도 양수, C도 양수, D도 양수예요. 이렇게 된 상황에서요. 이렇게 되고요. 그 다음에 C하고 D도 이렇게 된 상황에서요. 왼쪽끼리 곱할게요. 이렇게 곱할게요. 곱해볼게요. 곱해볼게요. 다 양수입니다. 요거도 양수고 여기다가 C를 곱하고 AC가 되겠고요. 작은 거 작은 거 곱했고 큰 거 큰 거 곱했으니까 당연히 누가 더 클까요? 이 둘 중에 얘가 더 작고 얘가 더 크고 작고 작고 작은 놈끼리 곱하고 큰 놈끼리 곱했단 말이에요. 그럼 당연히 이렇게 되는 건 맞겠죠. 이렇게 되겠죠. 당연하죠. 자, 그리고 A, B 음수에, 이건 음수예요. 일단 음수고요. 여기가 음수예요. 자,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지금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 수직선으로 보세요. 이게 0이 됐으면 여기가 B가 되고 여기가 A쯤에 있는 거예요. 그렇죠? 그러면 여기다가 A하고 또 B를 이렇게 곱해야 하는 거죠. 곱해 달라는 거죠. 똑같이 제곱을 해달라는 거예요. 그러면 당연히 지금 뭐가 될까요? 요것이 곱한 곳이 더 멀리 있겠죠. 이 B를 곱해주고 요만큼 B 곱하기 B를 해주면 한 이쯤에 B제곱이 있을 거라면 A제곱은 이쯤에 더 멀리 있겠죠. 작은 놈 이렇게 됐으면. 근데 이쪽이 A제곱이 더 작겠죠. 얘가 더 작을 수밖에 없죠. A제곱이, 아, 얘는 이제 양수가 되니까, 자, 잘못 말했네요. 선생님이 잘못 말했네요. 다시요. 자, 지금 우리 상황이 지금 이런 상황에서요. 자, 다시 볼게요. 제곱이 됐다라는 건 뭡니까? B의 제곱은 양수니까 이쪽으로 되겠죠. 여기에 그려지겠죠. 여기에 B제곱이 그려지겠고, 여기만큼을 이 거리를 두 배 곱해준 거니까 여기가 A제곱이 이쯤에 더 멀리 멀리 있겠죠. 그러니까 당연히 A제곱이 더 크겠죠. A제곱, B제곱은 다 양수인데 원점에서 더 멀리 떨어져 있는 놈을 곱해주니까 A제곱이 당연히 더 크겠다. 당연하겠다 생각하는 거예요. 예를 들어 볼게요. 만약에 B가 마이너스 1이라고 놓고 A가 마이너스 2라고 해봐요. 그럼 A제곱은 4가 되고 B제곱은 1이니까 누가 더 커요? A제곱이 더 클 거 아닙니까? 당연한 거죠.